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 출발!
아, 저거 봐봐. 상남자 저거 뭐야? 어? 잠깐만. 왜 갑자기 왜 뉴스가 나오지?
긴급 속보입니다. 세상의 모든 직업이 사라졌습니다.
뭐? 모든 직업이 사라졌다고?
세상에 남은 직업은 단 하나, 유튜버뿐이라고 합니다.
헐, 세상에 직업이 유튜버뿐이라고?
다른 유튜버는 할 수 없으며 오로지 먹방 유튜버만 해야 한다고 합니다.
에? 먹방 유튜버만?
영하로 떨어지는 추운 날씨, 이런 날씨에는 뜨끈한 라면이죠. 라면 먹방 하겠습니다.
에? 이게 뭐야? 갑자기 뉴스에서 라면을 먹네?
헐, 진짜 뉴스에서 먹방을 하네.
어? 아빠!
뉴스 봤구나. 아빠 회사 잘렸다.
헐, 모든 직업이 사라진다는 게 진짜네.
말도 안 돼!
인싸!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 나라의 대통령입니다.
뭐야, 대통령은 있는 거야?
네, 여러분, 대통령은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대한민국 먹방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뭐야 저게? 먹방 대통령? 에? 대통령이 왜 그래?
오늘은 햄버거 먹방! 대통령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응? 자, 햄버거. 너무 맛있다.
뭐야 저게? 대통령도 먹방을 한다고?
아, 근데 햄버거 너무 맛있겠다.
으이그. 아빠, 그럼 이제 아빠도 먹방 유튜버가 된 거야?
이제는 먹방만 해야 돼.
아, 근데 나 먹방 유튜버 완전 잘할 자신 있는데.
으이그, 하여간 이봉두.
<laughs>
자자, 이럴 때가 아니라 우리 빨리 먹방 시작하자. 아빠 이번에 월급 못 받고 나갈 돈은 많아가지고 빨리 벌어야 돼.
응, 알겠어. 해보자, 해보자. 먹방, 먹방, 먹방.
좋아!
Let's go.
인싸!
안녕하세요. 먹방 유튜버 얌얌 봉필이에요. 오늘 먹어볼 음식은 라면 하나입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뭐야, 라면 하나? 장난하는 건가?
먹방이 시시하다. 아우, 전 갈게요.
아, 야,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 먹방 유튜버가 하도 많으니까 라면 하나는 안 보네. 안 되겠어. 아빠로서 보여주겠어. 도전!
아빠!
아빠! 아빠 뭐야? 이걸 다 먹은 거야?
아? 아빠 진짜 대단하다.
먹방 이거 힘드네. 아, 그냥 회사 출근하고 싶다.
아빠. 좋았어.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나도 보여주겠어!
뭐야, 이봉두! 이봉두 어디 가? 인사.
안녕하세요. 귀엽고 깜찍한 먹방 봉두예요. 뿌잉뿌잉. 여러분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걸 먹방으로 여러분들께 맛있게 보여드릴게요.
순대꼬치 먹어주세요.
어? 순대꼬치요? 헐! 제가 순대꼬치를 준비한 줄 어떻게 알고. <laughs> 그럼 이 순대꼬치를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먹방 유튜버 맞아?
네? 아, 그게
봉두야, 여기.
이걸 어떻게 먹어? <laughs> 통순대. 와. <laughs> 맛있다. <laughs>
오, 맛있게 먹는다.
오, 이봉두 잘하네.
그러게, 봉두가 머리만 큰 줄 알았는데 배도 크잖아? <laughs> 저 탕후루도 먹어주세요.
네? 탕후루요? 저 탕후루 진짜 좋아하는데 어떤 탕후루 먹어볼까요?
순대탕후루요.
에? 순대 탕후루요? 그런 건 없는데.
봉두야, 여기.
아, 뭐야 아빠. 아, 갑자기 이렇게 어디서 나온 거야? 아, 짜잔! 순대 탕후루 <laughs> 먹어볼게요. 와, 순대 탕후루라니. 와, 아빠 대단해. 와, 맛있다. <laughs>
오, 순대탕으로 맛있게 먹는다. 구독!
오, 댓글 좋은데? 이봉두 더 맛있게 먹어.
<laughs> 맛있다. 에? 순대를 3m 먹방을 해달라고요? 도전!
인사.
아, 배부르다.
아, 배부르다. 아, 나 이제 순대 보기도 싫어. 너무 배불러. 나 그냥 학교 가고 싶다. 학교 다니고 싶어.
아빠, 이봉두 고생했어. 좋아, 이번엔 내가 보여줄게.
파이팅!
파이팅!
아.
인사. 안녕하세요. 예쁜 아이돌을 꿈꾸는 봉자예요.
아이돌? 먹방 유튜버 아님?
뭐야, 다른 먹방 보러 가야겠다.
그게 예쁜 먹방계 아이돌을 꿈꾸는 봉자예요. 아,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달달한 달콤한 크림빵을 먹어볼게요. 뭐야, 하나? 엄청 쬐끔 먹네.
봉자야, 여기.
에? 아, 와, 맛있겠다. 다 먹어야지. 와, 먹어보겠습니다.
오, 진짜 케이크 좋아하시나 보다. 제가 케이크 선물로 드릴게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케이크 30개 보냅니다. 이따가 먹어주세요.
30개? 헐, 누나도 배 터지겠다.
봉자야, 화이팅!
인사. 아빠, 배불러.
아빠도 아까 먹은 라면이 소화가 안 된다.
자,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 직업이 먹방 유튜버밖에 없는 이 시점에 남들 먹는 것만 먹어선 안 됩니다.
뭐? 그럼 돌을 먹어? 아니 뭐 냄비를 먹을까?
<laughs> 아빠, 그걸 어떻게 먹어? 근데 먹을 수 있는 거 맞지?
바로바로 색깔 먹방!
색깔 먹방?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색의 음식이 아닌 다른 색의 음식을 먹어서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게 만드는 거죠.
오, 이봉두 머리가 좋은데?
오.
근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비밀! 바로 제가 요리를 만들겠습니다. 방송 빨리 시작하세요.
인사.
자, 여러분들 오늘은 새로운 먹방을 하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색깔 먹방!
오, 지금 봉두가 음식을 만들고 있는데 냄새가 아주 맛있어요.
네, 다 됐습니다. 여기.
와, 헐.
와, 헐. 야, 이봉두 장난 아니야? 라면이 왜 초록색이야?
파란색 국밥 뭐야? 나 이게 태어나 처음 본다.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 와, 맛있다.
아, 진국이네, 진국이야.
헐, 처음 보는 먹방이다. 정말 신선하네.
대박 신기하다. 나는 여기 채널이 제일 재밌어.
오, 반응 좋은데?
그러게, 이봉두 아이디어 좋은데?
오,
<laughs> 나야 나 이봉두. 빨리빨리 맛있게 먹으라고. <laughs>
아, 와, 맛있다.
아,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바로 후식도 있습니다.
후식?
뭐해, 사람들이 기다리잖아.
와, 와, 와.
자, 후식으로 탕후루를 준비했는데요. 탕후루 어떠세요?
탕후루 맛있겠다.
<laughs> 그런데 그냥 탕후루가 아닙니다. 바로 바로 여기 있어요. 청양고추 탕후루와 양파 탕후루. 와!
아니 이걸 어떻게 먹어?
아니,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데 못 먹는다고요?
오, 이봉두 멋있다.
그러게. 오, 그럼 이봉두가 먹으면 되겠다.
예? 제가요?
이봉두, 이봉두, 이봉두,
아니요.
이봉두.
하지 마세요.
이봉두.
자, 그럼 먹어볼게요. 자, 먼저 와, 청양고추 탕후루 먹어보겠습니다.
와.
자. 매워, 너무 매워. 와.
봉두야, 이것도 있어.
양파. 와, 와, 와.
얼굴 빨개졌다.
Nope. Nope. 이봉자, 이봉자,
이봉두, 이봉두.
맛있어, 봉두야?
너무 맛있어.
이봉두, 이봉두.
아빠, 뭐 알림 오는데?
어? 어?
왜?
봉재, 빨리 TV 틀어봐.
어? 왜?
긴급속보입니다. 법이 바뀌었습니다.
뭐야? 그럼 이제 먹방 유튜버 안 해도 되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하나 남은 직업 먹방 유튜버도 이제는 사라집니다.
진짜네? 먹방 유튜버 안 해도 되네? 아싸, 방금 빵빵!
아싸, 몽자 몽방!
아, 자, 조용히 해, 조용히 해봐.
먹방 유튜버는 사라지고 여행 유튜버로 법이 바뀌었습니다.
에? 여행 유튜버?
봉자야, 봉두야, 가자!
어? 어디?
아마존으로!
아, 안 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